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업데이트 뉴스를 빠르게 한번 요약해 봤는데요. 어제 저녁에 좀 CM아지트가 빨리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CM아지트를 쭉 한번 훑어봤는데, 훑어본 결과 따로 업데이트 뉴스 영상은 안 만들어도 되겠구나 했는데, 오늘 정오에 2주년 관련해가지고 나온 정보가 추가로 있어가지고 이 업데이트 뉴스 겸 해가지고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금일 업데이트에는 뭐 별거는 없습니다. 기존 고대의 섬이 하라나크의 미궁으로 변경됐다는 점이랑 매번 그 가슴 파괴만 당해가지고 들어가는 안타라스의 둥지가 새로 또 나왔다는 점, 그나마 가장 무소과금 유저분들이 체감될 만한 내용이라면은 이 레아의 성소 있는 이게 그 기존에 5회 5회 해가지고 1회 1회씩 해가지고 한 번씩밖에 구입이 안 됐었잖아요. 이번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이렇게 두 배씩, 아데나도 두 배로 들겠지만 이렇게 구입할 수 있다는 점 자체는 좋은 것 같아요. 대부분의 유저분들에게는 관계가 없겠지만 여기 장신구에 보시면 하딘의 반지가 이제 제작 가능하다는 점, 지금 프로모션과 함께 콜라보가 되어 있죠. 제작 가능한 목록 중에 신화 장신구 제작 레시피가 있어가지고 벌써 저희 전체 서버에서 4개가 뽑혔네요. 이교도의 카타콤에서도 변경된 내용이 있습니다. 이교도의 카타콤 시작 시간에 맞춰가지고 그 본진에 빨간색 구체가 나와가지고 그거를 클릭하고 필드로 나가게 되는 형식으로 됐었잖아요. 근데 이번 업데이트로 그 철문을 클릭해야지만 나갈 수 있게 변경됐습니다. 매주마다 나오는 패키지가 이번 주에도 역시나 나왔습니다. 패키지 구성을 보시면 이렇게 첫 번째 단계와 세 번째 단계가 똑같아요. 나오는 뭐 색깔은 틀리게 해놨지만 똑같이 판매가 되거든요. 판매되는 내용물 자체가 똑같은데 가운데 베가데나로 해가지고 스텝 2랑 스텝 4에서 그 용기의 전설집 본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확률이죠. 선택이 아니라. 내용물을 보시면 엠블럼 상자랑 지금 영롱한 룬 선택 상자 2개씩, 숙련도 보너스 코인 200개, 가장 핵심인 최상급 획득권이 클래스와 아가시온 2장씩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나왔던 할로윈 패키지였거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아까는 클래스 아가시온이 2장 2장씩이었는데 여기는 뭐 기억나시겠죠? 클래스 아가시온 획득권을 각각 4장씩 줍니다. 뭐 굳이 차이점이라고 하게 되면은 숙련도 보너스 코인 200개 있는 건 마찬가지고 그 룬 선택 상자 그 2개가 여긴 빠져 있죠. 그리고 뭐 은총 200개도 빠져 있고, 그런 것을 비교해 보더라도 패키지를 구입하는 핵심 자체가 이거 뽑기권을 몇 개가 주느냐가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돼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나오는 패키지는 굳이 구입하지 않으셔도 무방하다고 생각됩니다. 나중에 이거 헬로윈 패키지 이상의 구성이 돼야지만 한번 고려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업데이트된 내용은 이 정도였는데 TJ 쿠폰 관련해 가지고 추가적으로 공개된 내용이 있어가지고 한번 같이 볼게요. 신대륙 그레시아 최초의 마스터 필드. 이 마스터 필드라는 게 본토에 있는 신규 대륙인 것 같지는 않고 모든 사람이 모여가지고 사냥할 수 있는 그런 광역 아레나 던전이 마스터 필드가 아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이거 그레시아랑 함께 지금 더 길고 날카롭게 피해 마검사 해가지고 제가 아는 카마엘의 세검은 텔레포트 같은 스킬을 사용하고 단검과 같은 포지션이거든요. 빠르게 적을 제압하는, 아마 PVP에 있어서는 가장 사기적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내가 정하는 가치, 자유시장의 시작. 이건 뭐 개인 거래가 나온다는 말이겠죠. 이 선발대 참여 신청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선발대 모집이라는 창이 나오는데 이게 예전에 있었던 사전 예약이죠. 바로 이렇게 전화번호를 해가지고 인증번호를 누르게 되면은 쿠폰 번호를 받을 수 있는데 이 쿠폰 번호를 지금 바로 사용이 가능해가지고 지금 제가 이게 쿠폰을 바로 제 캐릭터로 받은 거거든요. 뭐 일부 몇 개 24일 이후로 사용될 수 있는 목록이 몇 개 있고 이렇게 뭐 사전 예약으로 받은 품목들 중에서 지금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몇 개 있습니다. 이 그라시아 선발대 보급품 같은 경우에는 뭐 초기화 주문서 1개랑 아데나 600만, 뭐 계승자의 영역 이런 3종 세트 60개씩, 그리고 뭐 정령탕과 마정석 6000개, 은총의 성물 600개. 이게 600이라는 6이라는 숫자에 꽂혀 있는 이유 자체가 지금 여섯 번째 크로니클이죠. 그래가지고 뭐 600개, 6개 뭐 이런 식으로 꽂혀 있는 것 같은데, 그레시아 선발대 신탁서 이벤트 해가지고 30개를 줍니다. 이것도 왜 30개를 주는지 모르겠네. 여기는 뭐 은총을 6000개를 주는데 이왕 줄 거면 30개 말고 60개를 주지. 계승자의 증표도 주는데 이게 아마 24일 나오는 TJ를 주는 데일리죠. 그거를 오픈할 수 있는 그런 증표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도 저번과 같이 악랄하게 두 달 동안 해가지고 주는 건 아닐 것 같고, 이번에는 약 한 달로 생각이 되거든요. 증표가 사라지고 뭐 그런 기간을 봤을 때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2주년 맞이 TJ 쿠폰을 주네요. 제공되는 쿠폰 수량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장, 총 11장을 주네요. 제공되는 쿠폰은 클래스 카드 변경, 보유 중인 클래스 카드를 동일 등급에 원하는 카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변경이 불가능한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무기가 두 개인 클래스들이 있잖아요. 둠 페르소나라든지 이 에티스반 에티나, 그리고 뭐 사라프 같은 경우가 있고, 그 특수 패키지에서만 구입할 수 있는 것들, 예를 들어 인페르노 키퍼, 브렘논 나이트 같은 것들은 제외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아가시온 같은 경우에는 전설 등급에는 뭐 교체가 불가능한 아가시온 없어요. 근데 영웅 등급에서는 그 이번에 나왔던 마법서라든지 재고랜턴, 그리고 이런 스피릿 더 유니콘, 이렇게 특수 패키지에서만 구입 가능한 것들, 그리고 명예코인을 통해서만 구입 가능한 요새 아가시온 같은 경우는 이 교환 목록에서 제외가 되겠죠. TJ 쿠폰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합성 이력 최대 등급의 클래스 합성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은 분들이 뭐 신화 이력이 남기셨던 분들은 신화를 도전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이게 마스터 TJ 쿠폰 클래스가 아니기 때문에 합성 확률은 똑같죠. 그 신화의 경우에는 5%, 아가시온도 마찬가지고요. TJ 쿠폰 장비 쿠폰 같은 경우에는 과거 실패로 증발한 무기 아이템을 복구할 수 있습니다. 일반 장비 하나며 이전 TJ 쿠폰을 통해 복구한 장비 및 강화 재시도에 성공한 장비를 복구할 수 없습니다. 제가 이전 TJ 쿠폰으로 그 마도사 무기죠. 구 데이몬의 지팡이 그거를 복구를 했거든요. 그 복구를 하자마자 바로 그 무기 강화 주문서 발라가지고 날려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이전에 그 복구한 장비 그거 같은 경우는 목록에 안 나타난다는 거죠. 이 점 참고하시고, 방어구도 마찬가지고 장신구도 마찬가지입니다. TJ 쿠폰 히든을 재료로 특별한 쿠폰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뭔지 가봐야 알겠고, 초월 1회 도전할 수 있는 거. TJ 쿠폰 제작 실패로 증발한 유료 상품, 즉 프로모션 제작 중 한 종을 재시도할 수 있습니다. 뭐 오늘 공개된 내용은 여기까지고, 추가적으로 그레시아에 대한 업데이트 내용이라든지 아니면은 카마엘에 대한 새로운 정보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바로 또 소개하는 영상 만들어 가지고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